우리가 한 달 계속해서 윌리엄 터너의 작품과 함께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오늘은 세 번째 시간으로 심연의 빛과 마주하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윌리엄 터너의 그 예술의 가장 그 중심에 보면은 그 중심에 무엇이 있냐면은 아주 중요한 철학적 배경이 있습니다. 우리가 윌리엄 터너 그러면 화가이지만 윌리엄 터너는 그 당시에 굉장히 박학다식했다 그래요. 그림만 잘 그린 것뿐만 아니라 문학적인 또 과학적인 지식도 많았다고 해요. 그래서 그의 어떤 작품이 단순하게 그냥 풍경을 그대로 보고 그리는 것 이상으로 그의 마음속에는 많은 그런 철학적인 성찰이 있었던 거죠. 특별히 철학적 이 배경에는 18세기 후반과 19세기에 널리 유행해 퍼졌던 그 당시 18세기 마지막 후반과 19세기에 퍼져 있던 이 숭고라는 개념. 여러분들 숭고라는 단어를 들어보셨잖아요. 우리가 흔히 쓰는 말이 아닌데, 아, 저 사람 참 숭고하다, 그 뜻이 참 숭고하다 할 때 그 숭고라는 그 개념이 그 당시에 이 지식층에 널리 이렇게 퍼졌다는 게요. 우리가 숭고함이란 뭘까? 특별히 아일랜드 작가 에드먼드 버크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어떻게 생긴 분이냐면 저분이에요. 아일랜드 에드먼드 버크라는 분인데 이분은 정치인이기도 하고 그 다음에 철학자이기도 합니다. 이 버크의 유명한 저서 1757년에 나온 책인데 숭고와 아름다움의 근원에 대한 철학적 탐구. 엄청 어려운 책 같죠? 제목 보니까 별로 읽고 싶지도 않은 그런 책 같은데, 아무튼 저 책이 나오면서 지식사회에서 굉장히 이 숭고라는 개념을 회자되기 시작했습니다. 당연히 터너도 이 책을 읽고는 큰 감명을 받고 거기에 대한 영향을 받아서 그 작품 세계에다 이것을 녹여내기 시작한 겁니다. 그래서 터너는 특별히 이 자연이 압도하는 힘, 이 자연이 압도하는 힘이 불러일으키는 이 경외감 그리고 두려움, 이것을 어떻게 하면 자기 자신의 작품에다가 그릴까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여러분, 이 버크의 이 저 책 내용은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여러 가지 미적인 경험을 숭고와 아름다움이라는 두 가지 대립되는 그런 범주, 그 두 가지로 나눴어요. 그래서 숭고라는 건 뭐냐? 우리 넘겨보시면은 어떤 무한함, 압도적인 힘, 또 암흑과 불분명함, 뭔가 이렇게 여러분들 높은 산에 올라가든가 아니면은 광활한 그 대자연의 그 모습을 보면서 말을 잊을 때가 있죠. 와, 심지어는 여기서 이렇게 이 가을이 되면은 여기 노을이 아주 짙게 지거든요. 그때 보면서 와, 아마 또 여러분들 사진에도 있지만 아, 저런 광경이 있는데 사소하지 않고 뭔가 나에게 압도적인 힘을 다가올 때 그때 그것을 숭고함이라고 이야기하는 거죠. 이 숭고함이 다가올 때는 이 버크는 뭐라 그러냐면은 나의 신경계를 격렬하게 긴장시킨다는 거예요. 그래서 놀라움도 있을 뿐만 아니라 두려움도 있는 거죠. 아, 너무나 두렵다. 경외감이 생기는 겁니다. 반면에 버크가 얘기한 아름다움이란 뭐냐? 그건 사랑과 애정과 부드러운 형태, 은은한 색채, 이 숭고의 압도함과 달리 뭔가 이렇게 부드럽고 사랑스럽고 하는 그런 형태를 이야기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부드러운 형태와 은은한 색채는 우리의 신경계를 긴장시키는 게 아니라 우리를 이완시킨다는 거예요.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특별히 이 버크의 이론은 그 당시에 어떤 아름다움이라는 것을 관념적으로 막 이렇게 풀던 것을 감정적으로, 감성으로 옮겼다는 데 큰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책이 나오고 난 뒤에 이 19세기에 이 낭만주의에 여러 가지 영향을 끼치게 된 거죠. 작가들이나 뭐 다양한 예술가들이 그의 어떤 이 숭고와 아름다움에 대한 이 개념을 가지고, 아, 나는 작품을 만들 때에 어떻게 하면 이 숭고함을 담을 것인가, 아름다움을 담을 것인가에 대한 영향을 받았다는 겁니다. 특별히 터너는 이러한 숭고 개념을 활용해서 이 폭풍이 몰아치는 그 광경, 그리고 광활한 산악, 그리고 끝없는 바다를 아주 탁월하게 묘사를 했습니다. 그래서 풍경화를 그냥 단순하게 그냥 그 당시에 정말 예쁘다, 아름답다 요 정도가 아니라 어떤 예술적 지위를 확 올려놓은 거죠. 그의 작품 속에 장엄하고 위협적인 자연은 이런 무한함과 그리고 형이상학적인 영역을 막 보여주는 것 같아요. 그걸 보면은 형체가 있는 건 아니지만 뭔가 압도되는 그런 느낌을 받죠.
특별히 터너는 종종 하나님의 그 전능하심을 묘사하거나 빛을 신의 심판과 임재에 대한 은유로 이렇게 많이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이 터너는 이 후기, 그의 어떤 후기작으로 나중에 나이 들어서 작품을 보면은 이 산업시대의 도래에 대해서 인간의 어떤 발명품에 대한 강력하고 때로는 위협적으로 표현하기도 했습니다. 그 터너의 어떤 숭고에 대한 예술적인 어떤 여정을 쭉 따라가면은 지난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지만 초기에는 터너의 그림은 다른 화가처럼 그냥 고전적으로 그냥 있는 그 모습을 신화적으로 좀 그리거나 아름답게 그렸습니다. 그리고 중기로 넘어가면은 이걸 역사화, 어떤 이야기와 그런 어떤 그 역사적인 사건을 배경으로 해서 굉장히 드라마틱하게 그렇게 그림을 그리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후기로 넘어가면은 이 터너의 그림이 형체가 자꾸 없어져요. 없어지면서 공격적이기도 하고 또 특별히 이 빛에 대해서 집중하면서 터너가 그림 그릴 때 붓으로 그리다가 어느 순간 막 손톱으로 막 긁어서 막 효과를 내거나 손을 문지르면서 막 이렇게 그리는 거예요. 이걸 보고 그 당시에 예술가나 비평가들이 막 조롱을 했다는 거예요. 도대체 저거 뭘 하는 거냐. 아주 그렇게 비난을 받았지만, 그러나 오늘날에는 그런 것들이 굉장히 독창성 있고 특별히 인상주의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그 중에서 터너의 숭고를 향한 그 열정이 고스란히 잘 나타나 있는 작품이 오늘 함께 나눌 그의 대표작 전함 테메레르라는 이 작품입니다. 전함 테메레르. 터너의 작품 중에 아주 유명한 작품인데 이 작품은 영국 문화에 있어서 아주 특별한 위치를 차지해요. 왜 영국 사람들이 터너를 그렇게 좋아하는가? 이유 중에 하나는 영국에 그런 화가가 많이 없어요. 유명한 화가가 없기 때문에 그 화가를 그 중에서 이 터너가 등장해서 영국 사람들이 막 환호를 하게 된 거죠. 특별히 1995년도 BBC에서 설문조사를 해서 영국이 소장하고 있는 작품, 소장하고 있는 가장 위대한 작품 중에 1위가 뭐냐? 뭘까요?
바로 이 작품입니다. <laughs> 1위가 바로 이 터너의 전함 테메레르 작품입니다. 그리고 영국 사람들이 가장 사랑하는 그림 1위도 바로 이 작품이에요. 여러분, 제가 영국에 있을 때는 20파운드짜리가 없었는데 2019년도에 20파운드짜리가 새로 나오게 됐는데 그 20파운드짜리에 보면은 이 터너가 나오는 거예요. 앞면에는 엘리자베스 여왕이 있지만 그 뒷면에 터너의 그 우리 표지에 나온 그 사진 있죠. 자화상에다가 저 뒤 배경의 그림이 뭡니까? 전함 테메레르가 저 뒤에 배경으로 그려진 거예요. 그 정도로 영국 사람들이 너무나 사랑하고 영국 사람들이 자랑스럽게 여기는 그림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이 보시는 전함 테메레르입니다. 또 흥미로운 건 뭐냐면은 이 작품이 그 예전에 007 그 007 스카이폴이라는 그 시리즈에 보면은 그 앞에 장면에 나와요. 뭐냐면은 영화 초반에 보면 런던 그 내셔널 갤러리에 그 제임스 본드가 딱 앉아서 저 작품을 바라보고 있는 작품이다. 그러다가 그 옆에 한 사람이 앉는데 이 사람은 정보원 Q라는 사람입니다. Q가 딱 앉더니 뭐라고 얘기하냐면은, 야, 한때 대단했던 전함도 쓸쓸하게 퇴역을 하는구나. 그러면서 아, 저거 모습을 보니까 시간을 피해갈 수 없다. 그렇게 얘기하고는 은근히 이제 한물간 본드를 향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렇지만 이제 Q는 뭐라, 난 이렇게 지금 젊고 작지만 이제 자신이 이제 새로운 인물이라고 그렇게 비유하는 그런 얘기입니다. 그때 본드는 뭐라 그러냐면 대사가 빌어먹을 큰 배 이러면서 어쩔 수 없는 자신의 모습을 이렇게 표현하는 저 장면이 있습니다. 예, 나중에 한번 영화 보시면서 오, 저거 전함 테메레르 딱 이렇게 <laughs> 대답하는 것도 괜찮겠죠. 자, 1838년 전에 그려진 이 작품. 1838년이 도대체 언제입니까? 우리 조선시대 같은데, 그때 원래 제목은 뭐냐면은 해체를 위해서 최후의 정박지로 이끌려가는 전함 테메레르라. 터너의 원래 제목들을 보면 다 이렇게 길어요. 근데 이제 너무 기니까 이게 줄인 거죠. 실제로 전함 테메레르는 1805년 그 유명한 영국의 트라팔가 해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영국 내셔널 갤러리 그 앞에 그 광장 이름이 뭐냐면은 트라팔가 광장이라. 영국 사람들에게서는 아주 역사적인 그러한 전쟁이었는데, 이때 해군에 참전해서 프랑스와 스페인 연합대를 완전히 격파했던 그 승리를 이끌었던 전함이 바로 전함 테메레르였어요. 그러니까 영국 사람들에게서 이 전함은 너무나 자랑스러운 군함이었죠. 그러나 세월이 흘러서 수명이 다해서 이 템즈강에 조선소로 이 예인선에 의해서 이끌려가는 이 전함 테메레르, 그 모습을 터너가 그 강에 배를 타고 가다 우연히 보게 된 거예요. 보면서 그가 여러 가지 큰 깊은 통찰을 얻으면서 저 그림을 그려야 되겠다 생각하고는 1838년에 그 그림을 그리게 된 겁니다. 여기에 보면은 터너는 두 배가 있잖아요. 배가 여러분들 자세히 보면은 앞에 배 하나가 있고 뒤에 나오는 배가 있는데 한번 쭉 한번 한 1분 정도 그림을 한번 잘 보십시오. 자세히 한번 보시면서 무엇이 테메네르고 무엇이 바다고 무엇이 또 예인선인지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여러 가지 여러분에게 묻고 싶은 게 많지만, 네. 원래 이 실제 군함은 저렇게 이제 터너가 그렸던 그 테메레르 전함이 앞에 게 더 전함일까요? 뒤에 게 테메레르일까요? 당연히 뒤에 거겠죠. 뒤에 이제 테메레르 전함에 그 돛대가 세 개가 있었는데 실제로는 돛대가 다 뽑혔대요. 뭐 쓸만한 것은 다 제거되고 그냥 우리로 치면 그냥 뼈다귀만 가지고 가는 건데, 근데 터너는 그걸 복구시켜서 그림을 이렇게 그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선체에 그 세 개의 돛대를 복원하고 배를 그릴 때에 그 색깔을 황금빛으로 섬세하게 붓질로 전체적인 윤곽을 다 잡았습니다. 그리고 선체의 흰색은 특별히 이제 장엄하게 묘사하기 위해서 그렇게 그렸다고 합니다. 조금 확대해서 한번 볼까요? 예. 확대해 보면은 그림이 더 선명하게 보이죠. 뭔가 황금빛으로 어떻게 보면은 이렇게 신비하게 보이기 위해서 터너는 그 색깔을 하얗게 저렇게 처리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하나 더 비교해서 넘겨주시면은, 예, 첫 번째로 다시 한번 넘어가 주시면은 그림에, 예, 이제 퇴역하는 전함 테메레르하고 그 다음에 해가 지는 그 일몰의 그 광경하고 이렇게 일부러 겹친 거죠. 마치 일몰과 같이 테메레르도 그렇게 퇴역하는 그 모습을 은유적으로 잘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거대한 이 범선은 과거의 영화로움을 뒤로하고 역사 속으로 사라져가는 그 피할 수 없는 전함의 숙명을 상징하고 있다는 거죠. 한편 넘겨주셔서 그 증기기관, 여기 보면은 앞에 보면은 증기기관 너무 대조적이잖아요. 하나는 범선이기 때문에 배가 움직일 때 바람에 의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근데 그 앞에 배는 뭐죠? 증기기관으로 움직이는 예인선입니다. 그 예인선에 보면은 아주 검은색과 또 오렌지색 빛의 연기를 뿜어내면서 뭔가 물길을 가르면서 쫙 나오는 거죠. 어떤 역동성이 보입니다. 이게 이제 터너가 기가 막히게 대비시켜서 그린 것 중에 하나인데, 새로운 기술과 산업을 바탕으로 한 근대 문명의 서막을 보여주는 거예요. 예인선이 그냥 단순히 들어오는 것이 아니라 이제 퇴물은 물러가고 그리고 새로운 시대의 도래에 대해서 예인선으로 상징을 해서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우측에 태양이 지고 석양이 노을이 오렌지빛에서 황금빛으로 이렇게 번져가서 푸른 하늘을 만들고 있는 것, 이것이 여러 가지 서정적으로 마치 시대의 황혼을 빛으로 표현한 것이다 라고 볼 수 있죠. 이 작품에서 보면 테메레르는 구시대의 영광을 의미하는 거예요. 테메레르 그 자체가 이제 한물간 전함, 그리고 예인선은 산업혁명을 이끈 영국의 새로운 상징으로 또 떠오르게 되는 거죠. 그러면서 이 터너가 이제 후반기에 그렸기 때문에 나이 60에 접어든 자기 자신도 돌아보게 된 거예요. 나도 이제 황혼에 지는구나. 그렇게 자기 자신도 그 그림에 투영하게 됩니다. 원래 터너는 이 실화를 바탕으로 그렸지만 현실을 아주 서정적이고 또 시적이고 그러면서도 뭔가는 슬프면서 애잔한 그런 느낌으로 저 작품을 그렸다는 것이죠. 터너는 이 그림을 너무 좋아해서 이 그림의 별명, 이 그림은 나의 애인이다 라고 했어요. 끝까지. 원래 터너가 다른 작품도 안 팔았지만 이 작품은 끝까지 팔지 않고 마지막으로 자기 자신 그 국가에다가 그걸 기증을 했는데 그 정도로 터너는 이 작품을 아꼈던 그러한 작품입니다.
우리에게도 어떻게 보면은 각자의 테메레르가 있죠. 어떤 분은 평생 일했던 그 직장, 그게 끝까지 일할 수 없잖아요. 은퇴라는 게 있고 어느 순간에 그만둬야 될 때가 있는 거죠. 언젠가는 사라져야 될 것. 어떤 직위라든지 나의 어떤 그 자리, 이건 영원히 있는 게 아니라 어느 순간에 테메레르처럼 그가 사라지듯이 우리의 인생에서도 사라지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이 건강이라는 거, 난 진짜 건강이 최고야, 난 너무 건강해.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은 이 건강도 자꾸 우리가 약해지는 것. 우리 어떤 내가 영원할 것 같던 그 건강함이 테메레르처럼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젊었을 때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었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저도 몸이 예전 같지 않아요. 그냥 <laughs> 마음은 청춘인데 예전 같지 않습니다. 어떤 분에게는 평생 모은 재산, 나는 이 정도만 있으면 평생 살 것 같. 그러나 그것도 어느 순간에 다 사라지게 되는 겁니다. 명예나 관계도 다 어떻게 보면은 전함 테메레르처럼 우리를 보호하고 우리를 이끌었던 것이 다 사라질 때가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의지하는 이 세상의 모든 것들은 결국 증기예인선에 끌려가 폐기장으로 가는 그러한 삶이 우리의 인생인 것이죠. 그것들이 사라질 때에 우리는 어느 순간에 어두움이 찾아오게 됩니다. 이사야 60장 2절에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니와. 모든 것에는 어두움이 찾아오게 된다는 거예요. 이 캄캄함은 단순한 어두움이 아니라 심연의 어둠, 아주 깊은 어둠이 찾아온다는 거예요. 죄와 심판의 어둠, 영적 무지와 절망의 어둠, 하나님 없는 세상의 어두움입니다. 우리 모두가 이 어두움 아래 있을 때 우리 모두는 테메레르는 그 폐기장으로 향하는 그 일처럼 우리에게 캄캄한 그 어둠이 어느 날 엄습하게 되는 거죠. 하지만 이 바로 절망의 순간에 오늘 본문에 보면 아주 반대적인 표현이 있습니다. 이사야 60장 2절에 보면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난다 라고 말씀합니다. 어두움이 만민을 가리지만 오직 여호와께서 우리 위에 임하신다는 것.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사라지지만 사라지지 않는 새로운 빛이 있으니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비춰주시는 영광의 빛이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임하다라는 이 말의 그 의미가 뭐냐면은 일몰이 아니라 다시 떠오른다는 거예요. 이사야의 이 말씀이 정말 사라져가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 꺼져가는 것 같았지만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구원하시면서 다시 너희들은 해가 떠오르듯이 하나님께서 살리신다는 겁니다. 터너의 이 그림은 아름다운 일몰로 끝나지만 오늘 말씀에서는 다시 우리를 일출로 선포하는 거죠. 퇴역하는 테메레르호의 모습은 쓸쓸해 보이지만 하지만 이 테메레르의 그 물결이 남긴 숭고함으로 그것은 영원히 기억이 되는 거예요. 이 터너는 아마 이 장면, 이 테메네르가 지나가면서 그 장면을 보면서 뭔가 영감이 떠올랐겠죠. 그리고 이 모습을 보면서 아, 진정한 숭고라는 게 무엇인가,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 같지만 그러나 그 테메네르가 행했던 그 숭고한 모습들, 그 영광, 이것들은 사람들에게 영원히 기억되는 것이죠. 그리고 자신이 마지막임을 알고 유유히 예인선에 끌려가는, 아, 나는 아직까지 살아있어, 막 그렇게 막 안 끌려가려는 그런, 만약에 테메네르가 인위적인 표현이라면 그렇게 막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아, 이제 내가 때가 됐구나. 그리고 자신의 그 운명, 자신의 어떤 그 마지막을 받아들이면서 순수히 끌려가는 그 테메네르호, 그것을 보면서 초라함보다는 오히려 이전보다 더 숭고한 위용을 터너는 본 것이에요. 사랑하는 여러분, 바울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 모든 사람들은 다 시간이 지나면 나이가 들고 시간이 지나면 젊었을 때의 그 모습이 사라지면서 주름도 지고 후패해지잖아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내 속사람은 다시 새롭게 새롭게 날마다 새로워지는 겁니다. 모든 인간의 겉사람은 낡아지고 후패합니다. 하지만 바로 그 심연의 가장 깊은 곳에서 우리를 쇠퇴하지 않게 하는 영원한 빛을 마주할 때에 우리는 그 안에 있는 숭고함을 통해서 새로운 빛을 발하게 된다는 거예요. 예전에 그 카터가 쓴 나이 들어감의 아름다움이라는 그 책이 있는데, 우리가 나이가 들어가면서 시간이 지나면서 어떤 후패함이 아니라 추한 모습이 아니라 오히려 더 그 모습 속에서 다른 사람이 볼 때 숭고함과 더욱더 아름다운 모습을 보게 되는 것은 그 사람 속에 무엇을 향하고 무엇을 위해서 쫓아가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우리는 날마다 퇴역하는 테메레르호의 석양을 마주하는 거죠. 오늘 하루가 시작되면은 하루가 끝나잖아요. 매일 지는 해를 보면서 나의 헛된, 내가 살아보니까 이러한 영광이 있었지만 이것도 다 헛되구나. 이것들을 다 헛된 영광들은 다 우리가 유유히 떠나보내야 하는 거죠. 그래서 세상에 집착하지 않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 심연의 빛, 오로지 날이 가면 갈수록 하나님 앞에 마주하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의 빛, 그 소망의 빛, 그 사랑의 빛을 우리가 갈망하면서 하루하루 그렇게 살아갈 때에 오히려 내 안에 살아있음, 진실로 살아있음이 우리가 알아차리게 되는 거죠. 하나님의 그 심연의 빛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끊임없이 비추고 있습니다. 그 심연의 빛을 마주하는 그 사람만이 날마다 새로운 생명으로 살아갈 힘을 얻게 되는 거예요. 겉사람은 후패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우리 안에 기쁨이 넘쳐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내 안에 소망의 기쁨이 넘쳐나는 거예요. 시간이 지날수록 내 안에 새로운 하나님의 그 빛으로 우리는 새롭게 살아가게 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이사야 60장 1절을 우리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일어나라, 빛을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니라. 날마다 복음의 빛을 따라 살아갈 때에 세상이 줄 수 없는 소망의 빛 가운데 우리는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 빛이 우리를 살리는 거예요. 세상의 명예나 재물이나 그 어떤 것이 우리를 살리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새롭게 살리는 것은 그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소망의 빛입니다. 그 빛이 우리를 살리고 또 우리를 풍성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를 영화롭게 만든다. 하나님의 그 빛을 마주하면서 살아갈 때에 내 속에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볼 때 저 사람은 저렇게 이렇게 기품과 아름다움과 풍성함이 느껴질까? 그것은 외적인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심연의 빛과 마주하면서 살아갈 때에 우리에게 발현되는 영화로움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소망과 능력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비추는 하나님의 영광의 빛입니다. 칠흑같이 어두운 이 세상에서도 하나님으로부터 내려지는 이 심연의 빛을 날마다 붙들고 새로운 피조물로서 하루하루 새롭게 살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기도드리겠습니다.